신자들이 바로 무슨 실수를 하느냐 하면 자기가 철이 든 날 비로소 부모를 자기가 만난 것 같이 오해를 합니다. 그것은 신자들의 착각입니다. 자기가 인식한 것이 자기가 비로소 만들어진 날이고 자기가 부모를 찾은 날이고 부모를 만든 날이고 자식이 된 날로 오해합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특정한 체험과 앎이 내가 구원받은 순간이다라고 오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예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것이 정답은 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 부모님 배에서 태어난 걸 기억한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살면서 자연스럽게 어떻게 해요? 내가 부모님의 자식인 걸 아는 것처럼 신자도 그렇다는 거예요. 제가 하나만 시비를 걸겠습니다. 한국 교계에 일어난 모든 운동 중에서 가장 큰 일을 한 운동단체가 어디냐 하면 전 씨씨씨, 한국대학생 선교회라고 생각합니다. 대단히 큰 일을 했습니다. 그 큰 일을 한 것을 시비를 걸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보완해야 할 문제가 있기에 제가 시비를 겁니다. 이 단체의 선한 목적 때문에 교회가 얼마나 많이 진통을 겪었는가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단체가 갖는 선한 목적에 대한 인식이 기적 같은 경험으로 말미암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과 얼마나 많은 충돌을 시켰는지 모릅니다. 화끈한 믿음의 경험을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불붙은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사이를 얼마나 떼어놓게 했습니까? 그쪽에서 뜨거운 열심을 가지고 들어왔기 때문에 교회에 이익이 되었습니까? 손해가 되었습니까? 많은 부분에 손해가 된 적이 있었다는 사실은 인정해야 합니다. 이제는 이 씨씨씨라는 단체뿐만 아니라 많은 기독교 단체들이 있어요. 이 선교 단체들의 기본적인 목적은 일반 사람들을 이제는 복음을 증거하고 훈련시켜서 제자화를 하는 거예요. 보통 보면은 선교도 같이 포함하고. 많은 문제들이 뭐였냐면은 체험을 강조하다 보니까는 선교단체에서 크게 큰 체험을 해, 불붙는 체험을 해요. 그래서 교회에 왔어. 교회에 오면은 잘 적응해야 하는데 영적으로 교만해서 나는 이런 체험을 했어. 근데 교회에 와보니까 교회 사람들은 그냥 맹맹한 것 같아. 그래서 영적인 교만에 빠져서 그것이 그냥 자기 혼자 영적인 교만으로 끝나면 되는데 자꾸만 그게 교회 안에서 갈등의 원인이 된 적이 많았다는 거예요. 지금 그걸 지적하는 거예요. 그래서 틀렸다는 것이 아니고 보완해야 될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보완되지 않아서 훨씬 우리는 이익 본 것만큼 손해를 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보완이 필요합니다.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경험한 것이 우리의 원인은 아닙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경험한 대로 다른 사람을 요구하는 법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원인인 줄 알기 때문입니다. 늘 반복합니다만 이렇게 속고 저렇게 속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은 다음에 와서 한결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목사님들이 이런 이야기를 왜 안 해주었는지 모르겠어. 그때 이것만 말해줬으면 일찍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일을 얼마나 많이 했을 텐데 그것을 안 해줘서 십 년을 허송세월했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런 꾸중에 대해서 우리는 늘 도전을 받아야 됩니다만 사람들은 돌아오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꼭 필요로 하는 시간이 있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실수와 그 사람이 하나님 없이 돌아다니면서 두들겨보고 맛보았던 것들이 돌아온 다음에 몹시 중요한 요소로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콩나물 장사에게는 콩나물 장사하는 사람에게 전도하는 것이 제일 쉽습니다. 입시에 떨어져 재수를 해보지 않은 사람이 어떻게 재수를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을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낙제하고서 성공해 본 사람이 아니고서는 낙제한 사람들에게 할 이야기가 없는 법입니다. 저는 삼수를 했습니다. 그 일 때문에 입학 시즌이 되면 바쁩니다. 그것이 무슨 잘난 것도 아닌데 그래 놓고도 바보같이 살지 않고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 때문에 여기저기 불려다니는 조건이 되고 있습니다. 얼마나 신나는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들이 잘 믿고 누구보다 잘난 것 때문에 상대방에게 할 이야기가 있습니까? 아니면 그렇지 않은 것 때문에 할 이야기가 있습니까? 물론 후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이야기를 내 도움과 내 충고가 필요한 사람들은 저 속에서 헤엄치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거기서 헤엄쳐 빠져나오면 되는데 남의 도움을 받고 살겠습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실수와 부족함입니다. 그런데도 여기에 와 있는 이 사실 때문에 나의 약함들이 얼마나 크게 쓰입니까? 가능한 한 많은 실수 속에 예수를 믿으십시오. 이 말이 뭐냐면 우리는 늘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실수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걸 합리화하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허용하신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두 번째는 그 실패의 경험을 통해서 동일하게 실패를 경험한 사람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그들을 하나님께로 이끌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것을 허용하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나 케이에스 마크이면 다른 사람들은 다 목매고 죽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지금 항복시킬 신념 앞에 우리야말로 가장 좋은 실물 증인인 것입니다. 우리 각 개인이 그렇습니다. 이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죄의 본성으로서 인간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떳떳함입니다. 그것이 죄의 본성입니다. 너희가 이 실과를 따먹으면 하나님과 같아지리라. 사탄이 함 이 말을 듣고 하나님께 기어오르려고 따먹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가장 좋아하는 것이 떳떳함입니다. 자존심입니다. 예수를 믿어서라는 것만큼 사람들에게 말이 안 되는 말이 없습니다. 그것은 떳떳하지 않은 말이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입어야 나오는 말이기 때문에 다 싫어합니다. 은혜 말고 돈을 얼마 갖다 대면 예수 믿을 수 있으며 구원 얻을 수 있다면 훨씬 쉬웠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모두에게 걸리는 올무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성공했기 때문에 내 성공의 모습을 보고 예수 믿는 사람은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내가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용감하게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십니다라고 위로받고 교회에 나오는 사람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공을 통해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에요. 참 신기한 건 그렇죠, 여러분. 초대교회가 핍박받을 때는 부흥했어요. 기독교가 로마, 로마의 종교로 공인되었을 때부터 타락했어요. 그래서 어떠한 특별한 무엇인가를 인하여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오래 갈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스스로 복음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계신지 아십니까? 나를 인하여 실족하지 않은 자들이 복이 있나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실족하는 올무입니다. 그에게 걸리는 자는 넘어지고 그 위에 떨어지는 자는 부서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세상의 지혜로 풀려고 들어가면 누구나 그 함정에서 못 빠져나옵니다. 하나님의 믿음의 방법으로 말미암아 이제 눈을 뜬 자만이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확인해야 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그것은 외와 관계없이 보아서 아는 것입니다. 여기에 신기한 싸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 안다고 생각합니다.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지 모른다는 속담처럼 신나는 속담도 없습니다. 본다고 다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신자들의 신앙생활이 쉽지 않습니다. 보는데도 모릅니다. 눈을 떴는데도 못 보는 사람과 방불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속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뭔가 달라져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안 다르더라는 말입니다. 제가 다른 점 한 가지를 더 지적하면 신자의 저 깊은 마음속에 하나님이 어떻게 보실까 하는 불안함이 있는 점이 다릅니다. 그것 외에 다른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달라지는 부분, 그러니까 거룩하는 부분, 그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우리가 믿는 신앙조차도 자꾸만 인간적으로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형통해야 되고, 예수 믿으면 성공해야 하고, 예수 믿으면 잘 돼야 하고, 예수 믿으면 남편이 승진하고 자식이 좋은 대학교 가고 자녀들이 결혼을 잘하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 아닌데 우리는 착각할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실상은 뭐예요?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다 힘들어요, 여러분. 그렇죠? 힘들고 고생하고 어렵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다른 게 뭐예요? 여기서 말하는 박영선 목사님의 다른 점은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있다. 경외감이 있다. 크게 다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것 외에 자꾸만 다른 것에서 신자들의 다름을 찾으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당연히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이 있으면 삶이 거룩해지고 순결해지려고 노력하겠죠?
그 부분이 우리에게 중요한 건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다른 것을 자꾸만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싸울 때는 그것을 제쳐놓고 우리는 얼마나 잘 싸웁니까? 권무 수술을 쓸 때 우리는 세상 사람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 더러운 이익을 취할 때 우리는 얼마나 부들부들 떨면서 불안해합니까? 이것이 잘하는 짓이 짓이라는 말이 아니라는 확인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말도 험하게 할 때 있고 욕할 때 있고 사실은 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불법을 행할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믿는 자 믿지 않는 자 차이는 뭐예요? 마음이 하나님 앞에 죄송스럽다라는 거예요. 최소한의 그러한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났다는 사실을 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지금 사자 이빨에 낀 고기를 꺼내려고 들락날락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구원을 얻은 단계에서 신자들이 속는 혼동하는 부분들인 것입니다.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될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쓰는 단어로서 믿음은 하나도 없는 것입니까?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기에 믿음이 두 번 나옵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우리가 보통 쓰는 믿음은 두 번째 믿음입니다. 앞에 믿음은 하나님 원인이 되셔서 우리에게 결과로 말미암아 뜨게 해준 눈을 말합니다. 눈을 떠야 봅니다. 지금부터는 우리에게 무슨 요구가 하나님 앞에서부터 내렸는가 하면 두 번째 믿음이 떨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보았지 않았느냐? 내가 만지고 보고 맛을 보아놓고 그러고도 왜 안 하느냐? 여기는 그의 자녀에 대하여 내려오는 회초리 같은 징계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는 갈릴리 호수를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건너가는데 예수님이 주무시는 동안 풍랑이 일어나서 배가 가라앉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이 당황해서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웁니다. 주여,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이 간청을 듣고 깨어나신 예수님이 꾸짖습니다. 믿음이 없는 자들아, 그 믿음이 없는 자들아의 원문을 직역하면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입니다. 이 말은 눈은 돋다가 뭐하느냐는 것입니다. 얼마나 재미있는 표현인지 모릅니다. 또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과 삼십 절에 보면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오늘 있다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 말씀에서 믿음이 적은 자들이라는 진술이 나옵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보라는 말입니다. 보고 생각을 하라는 말입니다. 이 꾸중은 볼 시력이 확보된 자라는 근거가 있기 때문에 떨어지는 꾸중입니다. 그것 없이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확실히 해 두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성서를 공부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시력을 회복해서 본 것이 무엇인가를 확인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성서 공부를 통해 눈을 뜨라는 작업이 아닙니다. 내가 본 것이 무엇인가를 아는 작업하기 위하여 성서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하는 믿음의 믿음으로 이르게 한다는 것에서 앞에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 구원에 관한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뒤에 나오는 믿음은 우리의 성숙에 관한 믿음이란 말이에요. 그걸 이야기하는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로 구원했으면 이제는 구원받은 자로서 믿음을 가지고 합당하게 성숙하게 살아야 할 부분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 책임이 우리에게도 어느 정도 있다는 거예요. 성경을 공부하는 이유 중 하나가 그 부분을 알기 위해서, 성숙을 위해서, 순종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란 말이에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성서 공부를 마치 신앙생활의 한 부분을 땜질하듯이 해서는 안 됩니다. 생활이 바뀌어야 합니다. 생활이 바뀌기 위해서 생활 속에 부딪히는 모든 사건을 분석, 분석력이 필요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싸움이 모든 싸움은 아닙니다. 이것이 무엇인가 하는 그 뒤를 쳐다볼 수 있는 분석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영안에 의해서만 가능하고 또 영안에 비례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분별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상한 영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투시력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있는 어떠한 현상들을, 부분들을 믿음으로 분별할 줄 알라, 알라는 거예요. 이상한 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바르게 분별할 줄 아는 사람들이 돼야 한다는 거예요. 시대주의라는 말이 있어요. 요즘은 너무 그게 심해서 시대주의가 뭐냐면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이 시대의 형상을 성경을 통해서 바라봐야 하는데, 말씀을 통해서 시대를 바라봐야 하는데 시대를 통해서 말씀을 바라봐요. 같은 말 같지만 달라요. 말씀을 통해서 시대를 바라보는 건 분별력이고, 이 시대에 있는 형상을 말씀을 통해서 뽑아서 이제는 갖다 붙이면 그게 시대주의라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자의적으로 시대 현상에 맞게 뽑아 쓰는 거야. 잘못된 거죠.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는 거예요. 이게 많은 신자와 목사들이 빠지는 오류인데 그 부분을 조심해야 돼요. 우리에겐 필요한 게 신앙의 분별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올바르게. 그래서 성서 공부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영적 안목은 그가 뜬 눈으로 본 모든 것을 신령한 눈으로 보고 부딪히는 일에 대한 체계적인 공부를 통해 얻습니다. 그래서 성서 공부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공부를 한다는 것으로 너무 재지 마십시오. 여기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덧붙여 강조하는 거니와 절대로 믿음은 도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믿음을 이렇게 사용해 오지 않습니까? 일단 믿어보시라니까요. 그것을 우리는 베팅이라고 합니다. 도박을 하는 것입니다. 도박은 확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일 때 합니다. 그러나 믿음이란 오십 퍼센트 이상에 관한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에 관한 것도 아닙니다. 믿음이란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그 이상의 프로에 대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보았는데 그것을 어떻게 아니라고 합니까? 믿음이란 우리가 보고 만진 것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떻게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컵인데 어떻게 컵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아니라고 하랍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라고 믿지 않아요. 그렇죠? 복음이 구원의 길이라고 이야기 믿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그걸 알아요. 왜냐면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는 구원자가 아니라고, 구주가 아니라고 그렇게 주장하고 이야기하고 믿지만 우리만은 그래도 그냥 믿어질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믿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주는 것도 아니고 믿고 싶은 것도 아니에요. 그냥 뭐예요? 믿, 그냥 믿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믿게 하셨기 때문에. 모두가 어디에 속는가 하면 믿음을 자기 설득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믿게 해주십시오, 믿자 믿자 하면서 나를 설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내 의식을 몽롱케 함으로 상식으로는 도저히 미칠 수 없기 때문에 나를 스스로 마취시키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이란 너무 확실한 상식입니다. 두 눈을 똑바로 뜨고 똑바로 생각해 이것은 너무나 확실하기 때문에 이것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믿음이란 단어를 쓰었기 때문에 성서가 말하는 믿음을 훨씬 격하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나를 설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아가 또 하나 조심할 것은 내가 하나님을 설득하는 것도 아닙니다. 주여 믿습니다. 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해주셨다가는 믿음이 펑크 날까봐 해주십니까? 우리는 믿음을 순전히 악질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믿음이란 수표를 뗐으니까 이제 하나님이 알아서 가져다가 채워 넣으셔야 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런 사기는 치지 마십시오. 그것은 믿음도 아니고 믿음이라고 그러지도 않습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시고 나를 설득한 것을 말합니다. 너무나 확실히 내가 설득당한 것입니다. 성령님의 역사가 그거잖아요. 그렇죠? 우리를 설득하셨어요. 부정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여러분. 낙심하고 시험에 들어도 하나님이 내 아버지요, 창조주요, 예수님이 내 구주라는 사실을 부인할 수가 없어요. 나를 그렇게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해서 나를 설득했어요. 확실하게. 그렇죠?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만드신 것. 그 믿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뭐예요? 이제는 그 믿음을 받은 자답게 합당하게 살아가야 할 책임이, 순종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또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성숙의 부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만지시게 하시고 보여주신 사실들입니다. 내가 그 안에 설득을 당했습니다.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가 많습니다. 그것을 무엇라고 설명합니까? 믿지 않은 사람하고는 할 이야기가 없습니다. 설명이 안 됩니다. 교리 문제로 싸우지 마십시오. 이야기가 안 되는 것입니다. 설득시키지 마십시오. 우리는 선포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신학적으로 잘 설명해도 소용없더라고요. 그렇죠, 여러분? 소용없어요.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해 역사하셔서 설득해야지 그 사람이 믿어지는 거지, 절대로 합리적으로 그 사람을 말로 이겨서 그 사람이 구원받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진리는, 복음은 뭐예요? 우리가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고 선포할 때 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설명을 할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 이제는 복음을 듣게 하시고 설득하게 하시는 것은 성령님이 하실 일이에요. 선포는 상대방을 납득시키고자 하는 선포가 아닙니다. 그 사람과 내가 다른 길을 간다는 나의 나된 것을 선포하는 것 이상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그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나 말이 있다면 이것뿐입니다. 하나님, 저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또 믿음을 이렇게 많이 말합니다. 모든 것 믿음으로부터 출발합니다. 믿지 않고 출발하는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앉아있는 의자가 무너지지 않을 것을 믿고 앉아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아닙니다. 그것은 확률이지 믿음이 아닙니다. 내가 가는 버스가 안전하게 도착할 것을 믿음으로 그 버스를 타는 거다. 그것은 확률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 우리가 말하는 믿음은 확률적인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보고 의자가 부서질만 하면 우리는 이미 알아차리고 앉지 않습니다. 수학입니다. 그것을 믿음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말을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많이 기독교를 왜곡시켰는지 모릅니다. 정당한 신앙의 성장을 얼마나 저해했는지 모릅니다. 기독교 신앙은 쌓일 수 있는 모든 것을 일단 시력의 회복부터 하는 것입니다. 시력이 회복되지 않고 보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시각장애인이 이제 보게 되었을 뿐인데 정신없이 가르쳐온 것입니다. 이 사람이 갈피를 못 잡아 끌고 돌아다녔다는 이야기입니다. 대부분의 신앙인들이 그가 눈을 떴다는 사실 확인하는 데에는 적어도 상당한 시일이 걸려야 할 것입니다. 보면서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것을 확인시켜 주지 않으면 죽을 때까지 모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확인을 원인으로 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구원받은 사람은 영적으로 눈이 띄어진 사람이에요. 그렇죠? 영적으로 볼 줄 안다라는 거예요. 이젠 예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띄어진 영적인 눈으로 바르게 분별할 줄 알아야 하는데 그걸 못하고 앉아있다라는 거예요. 잘못되게 가르침을 받고 잘못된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영적으로 눈이 띄어진 구원받은 성도들은 바르게 믿음의 눈을 갖고 바라볼 줄 아는 영적인 분별력을 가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부분을 위해서 우리가 많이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 공부하는 이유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그거예요. 바른 분별력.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건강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하나님을 더 바르게 알고 만나기 위해서, 내가 더 바르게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배우는 거란 말이에요.